할렐루야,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 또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변함없이 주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하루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드보라와 바락이 어, 야빈 왕 하솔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끌었던 대군을 어, 진멸시키고 큰 승리를 거둔 다음에 하나님 앞에 드린 찬송의 시, 찬송의 노래가 오늘 본문의 어, 말씀인 것입니다. 어, 드보라와 바락은 어, 중과 부족의 거대한 군대 앞에서 두려움을 느꼈었고, 그리고 특별히 바락은 초기에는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것을 이길지 그는 특별한 계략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과 계시를 따라 드보라가 길을 제시하고 주님께서 계획을 세워주고 지략을 전달해 준 대로 준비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기다렸다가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질 때 즉시 적군을 쳤더니 대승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이 중과부족의 큰 적군 앞에 큰 승리를 거두고 나자 드보라와 바락은 감격에 빠졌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구나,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이 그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에 보면 여호와께 찬송하라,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아 들어라. 너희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너희들이 우리를 공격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이다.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는 것이 바로 드보라와 바락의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앞에 태산 같은 위협이 있습니까? 내가 감당하지 못할 환경에 어려움이 처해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편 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큰 적군 앞에 두려움과 좌절을 느끼고 있었던 드보라와 바락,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가 돕겠다 일어나라 할 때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더니 큰 승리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생애에서 이 여선지자 드보라처럼, 그리고 그를, 그를 통해 전달해준 하나님의 말씀 믿고 자신의 삶을 던졌던 바락처럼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거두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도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드보라와 바락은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감격적으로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찬송에 뒤이어서 그들은 또 한편의 무리를 향하여 칭송을 합니다. 그들이 누구인가요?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바락과 드보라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동시에 지금 드보라와 바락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자신을 들여 헌신한 방백, 지도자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들, 이 위기 앞에서 뒤로 숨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위기 앞에 자신을 기꺼이 들여서 앞장서서 나갔던 지도자들을 칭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도자의 참 면목은 위기 때 나타납니다. 평상시에 사람들 앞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박수받고 주목받는 일에 나서고 싶고 스포트라이트 받는 일에 앞장서고 싶고 인정받고 명예를 얻는 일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진짜 지도자는 평상시에 평온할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위기 속에 모두가 두려워서 떨고 숨어 있을 때, 모두가 게으름과 나태와 현실의 이익 때문에 안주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삶을 던지고 위기 속에 자신을 던질 때, 불꽃 속에 불나방이 달려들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목숨을 걸고 달려나갈 때, 나도 안일하게 앉아있고 싶고 나도 게으름과 나태와 안일함 속에 주저앉고 있고 싶지만 공동체의 위기 앞에 자신을 기꺼이 드리는 그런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진짜입니다. 그런 지도자를 볼 때 게으름과 안일함 속에 있었던 다른 백성들이 도전을 받고 그래 마땅히 나도 저렇게 해야지 하고 자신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 위기에 앞장서서 나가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보니 드보라와 바락이 사모하고 기쁘고 고맙고 좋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모든 자유를 주셨지만 그 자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을 헌신해야 할 그때 자유를 버리고 즐거이 주의 종이 되고 주의 말씀 앞에 자신의 안일한 삶을 내어던지고 영적 전쟁과 헌신의 자리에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마지막 영광의 그날, 승리의 그날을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드보라가 하고 있는 이 노래는 주님의 날에 자신을 기꺼이 드렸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향한 칭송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이 이렇게 자신을 기꺼이 들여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백성들을 통솔하자 그것을 보고 백성들도 자신의 안일하고 게으르고 두려움에 빠졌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헌신하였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본문 이 절에서 드보라와 바락이 한 노래죠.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다들 두려워 숨었습니다. 가나안 왕, 어, 이 야빈이 이끌고 있었던 철병거 구백 대와 그들의 잔혹한 통치 아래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앞에 앞장서서 리더들이 리더십을 발휘하고 사람들을 이끌고 독려하고 헌신을 격려하고 함께 가자고 독려할 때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도 용기를 얻어서 그 지도력을 따라 자신을 드렸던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날 공동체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오랜 코로나와 이러저런 이유로 이제 다들 자신의 삶에 분주합니다. 안일한 자신의 삶에 안주해 있습니다. 헌신하고 싶지 않습니다. 게으름과 나태가 우리 몸을 무겁게 덧누르고 있습니다. 나의 현실에 급급한 삶의 이익이 내 발을 앞으로 나가는데 족쇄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헌신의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공동체 힘이 약화된 이럴 때야말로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기꺼이 자신을 들여 헌신하고 뒤에 있는 사람들을 독려하고 격려하고 다독거려서 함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통솔력을 발휘할 때인 것입니다. 그러면 공동체가 함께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재직 여러분, 모든 리더 여러분, 이때야말로 여러분들의 영, 통솔력, 리더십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은혜의 회복을 위하여, 성전 예배의 회복을 위하여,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의 맡기신 일을 신실한 마음과 충성된 마음으로 발휘하고 리더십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을 바라보고 다른 성도들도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기꺼이 자신을 드려 주 앞에 헌신하려는 여러분의 하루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구나 다 편안하고 안일한 삶에 주저앉고 싶고 현실에 안주하고 싶을 때, 위기 앞에 놓여 있을 때 드보라와 바락이 자신을 드려 헌신하자, 그리고 리더십을 발휘하자. 많은 사람이 전쟁에 참여하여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고 공동체 위기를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교회 곳곳에 세워진 재직들과 리더들과 또 목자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돌보고 또 영혼을 돌보는 사람들을 돌보고 격려하는 이 영적인 돌봄을 통하여 공동체가 다시 한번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마땅히 돌봐야 할 사람들을 향하여 게으름 피지 않고 내게 맡긴 사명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는 모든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